안녕하십니까, BlackShark입니다. 자, 금요일 종가가 삼백이십칠 점 팔오 포인트로 끝났죠. 자, 무슨 매매? 하락 포지션 매매다. 선물은 뭐를 잘하면은 선물을 잘할 수 있다? 방향만 잘 맞춘다면은 선물 매매는 그렇게 어렵지 않다. 여러분들이 선물 매매에서 어려워하는 거는 무슨 매매를 하기 때문에 그렇다? 변동성 매매를 하기 때문에 선물 투자가, 선물 매매가 어려움에 빠지는 겁니다. 자, 금요일 종가가 삼백이십칠 점 팔오 포인트고, 여기서 여러분들이 매수 포지션, 상승 포지션으로 가기 위해서는 이십육 골든 크로스 시점이 나오, 나오고 나서 진입해도 늦지 않다고. 그런데 여러분들은 그 모습이 나오기 전까지는 선물 매수 포지션을 집어넣어서는 안 돼요. 아직 이 흐름 자체는 이십육 데드 크로스 영역이기 때문에 하락 흐름이라고, 하락 흐름. 이 부분 이해하면은 선물 매매가 굉장히 쉬워집니다. 아, 이 부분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이십육 골든 크로스, 이십육 데드 크로스 안다면은 문제될 게 없겠죠. 진짜 가짜 골든 크로스, 진짜 가짜 데드 크로스, 이 부분을 안다면은 선물 매매는 그렇게 어려, 어, 어려, 어, 어렵지 않은 매매가 될 수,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 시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